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시간에 마일링에 대해 숨겨진 특성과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마일링은 등장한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최신 유령 중 하나로 출시 당시에는 대체 이게 무슨 소리가 작은지 마이크로폰으로 들을 수 있다는 기괴한 소리의 확률이 정말 높은 게 맞는지 의문이었죠. 이제 곧 있을 특성 패치 전까지 유효할 마일링에 대한 모든 특성과 공략법을 이 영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널에 나와있는 마일링의 특성입니다. 첫 번째로 마일링은 시끄럽고 활동적인 유령이라고 나와있으며 사냥감을 쫓을 때는 조용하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라고 나와있죠. 이것은 저널의 두 번째 특성인 사냥 단계 동안 더 조용하다는 설명과도 일치하며 이는 모두 맞는 설명으로 마일링의 숨겨진 특성으로 마일링의 헌팅 때 나는 발소리는 보통 유령보다 작은 게 있습니다. 저널에도 나와있는 설정이라 딱히 숨겨졌다고 하기도 애매하지만 너무 모호한 특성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숨겨진 특성으로 분류했습니다. 마일링의 조용한 발소리는 헌팅 시 마일링 근처 가까이 진입해야 발소리가 들린다는 특성입니다. 이전에 제가 거리를 계산하는 영상을 올렸었죠. 그 계산법에 의해 이 정도 거리가 10m 정도의 거리가 되겠고 헌팅 시 이 10m 이내로 유령이 와야 손전등이 깜빡거릴 겁니다. 전자기기가 고장나는 상태죠. 솔직히 이 10m라는 거리 계산은 그냥 제가 아는 척 해본 겁니다. 자, 이제 손전등이 깜빡거리는 걸 기준으로 마일링인지 아닌지 100% 정확하게 한 번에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죠. 고료의 헌팅 시 발소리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마일링의 헌팅 시 발소리입니다. 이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고료는 손전등이 깜빡거리기 전부터 이미 발소리가 작게 들리죠. 그리고 손전등이 깜빡거리면 확실하게 잘 들리고요. 반면 마일링은 손전등이 깜빡거리기 전에는 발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손전등이 깜빡거리는 와중에도 발소리가 안 들릴 정도로 티가 안 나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마일링을 구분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은 손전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하기 직전에 깜빡거린 후 발소리가 났냐 안 났냐의 차이가 명확한 증거가 되겠습니다. 그 타이밍은 정말 다른 유령들의 발소리랑 너무 확연하게 달라서 누구든 알아차릴 수 있을 거예요.
추가적으로 마일링이 가까이 진입한 상태에서 알아보는 방법은 이렇게 뺑뺑이를 돌면서 거리를 재보고 발소리를 들어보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정말 태생적으로 흔히들 막귀라고 하죠. 좋은 이어폰과 안 좋은 이어폰의 차이라든지 일반 음질과 하이파이 음질을 잘 구분하지 못하는 분들은 죽어도 알아차리지 못할 겁니다. 헌팅 시에 캐릭터의 심장소리와 유령의 비명소리에 묻힌 발소리, 그리고 심리적인 요인이 더해져 쉽게 구분하기 어렵지만 확실히 근접 뺑뺑이를 도는 상태에서도 마일링의 발소리와 일반 유령의 발소리는 명확한 차이가 있습니다. 모르면 어쩔 수 없고요. 저널의 세 번째 특성으로 초자연적인 소리를 더 자주 낸다가 나와 있는데 이 초자연적인 소리는 마이크로폰으로만 들을 수 있는 소리로 Ghost Whispering을 다른 유령들보다 더 자주 내준다고 합니다. 아직 못 들어보신 분들은 지금 한번 들어보시죠. 바로 이 소리가 Ghost Whispering으로 남자 버전과 여자 버전 각각 한 개씩 소리가 있으며 꼭 마일링이 아니더라도 다른 유령들도 이 whispering을 들려줍니다. 정확한 확률은 모르겠지만 바로 이 소리를 내줄 확률이 마일링이 다른 유령들보다 더 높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건 제 경험이지만 마일링이라고 이 소리를 잘 내주진 않더라고요. 이 말을 믿고 궁금해서 한번 들어보려는 건 상관없지만 굳이 이 마이크로폰으로 whispering을 듣고 마일링을 찾으려 하진 마세요. 이렇게 해서 마일링의 특성을 통해 공략해보자면 일단 헌팅 전에는 마이크로폰을 통해 Ghost Whispering을 들어보려는 것이 정석이겠지만 이게 정말 확률이 높은 건지 의심스러울 정도로 안 해줄 땐 엄청 안 해주기에 별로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저는 단 한 번도 마이크로폰으로 마일링을 찾은 적이 없을 정도고요. 오히려 강제적으로 헌팅을 유도해 발소리를 들어보는 것이 100% 확률로 마일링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으며 이 방법으로 악몽 난이도를 기준으로 시작과 동시에 위자보드를 사용해 헌팅을 유발시키고 10m 발소리를 들어보고 바로 마일링을 맞출 수 있을 정도로 난이도가 매우 낮은 유령이죠. 만약 10m에서 발소리를 못 들었다면 2차적으로 뺑뺑이를 돌면서 들어보면 되고요. 이렇게 마일링에 대해 숨겨진 특성과 공략을 해봤는데요. 정말 특성이 너무 뚜렷하여 아주 이상적인 유령 중 하나인 마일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